<laughs> 아, 안 되는데 기다려.
연!
죄송합니다. 짜잔.
장비 규정 조회.
데스티니. 잘 나왔네.
아방가르드.
잘 나왔네.
패션의 심연. 내가 어떻게? 뭐야?
The end다. 조커를 뽑으셨군.
실수! 유니카 씨가 관객이라면 미래인도 기운이 날 수 있을 만큼 밝은 느낌의 팝을 전해드릴게요. 힘든 길을 헤쳐나가자 기다리고 있던 것은 따뜻한 사랑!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마주친 것은 본 적 없는 미래의 서방님! 으쌰! No love, no future! 어?
예, 대통령 각하. 예?
연락만이라도.
여보세요.
출장인가요?
피자? 주문한 적 없는데. 음, 집에 가서 밥이나 먹어야겠군.